아, 진짜 혼자 못하겠다 이거. 안녕하세요. 브랜미 벨라 컨설턴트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? 저 이제 헤어 컬러도 바뀌었어요.
여름이고 이제 날씨도 덥고 그래서 탈색을 두 번 했답니다.
오늘은 제가 뭘 알려드릴 거냐면 여름이니까 여름 쿨톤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립 컬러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그러면은 쿨톤하고 웜톤하고 그게 각각 맞는 립 컬러가 따로 있단 말씀인가요?
갑자기? <laughs> 그럼요. 기본적으로 웜톤 같은 경우에는 레드에 옐로우 베이스가 섞인 컬러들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오렌지 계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웜 톤이신 분들은 이렇게 오렌지나 아니면 코랄 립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, 저같이 이제 쿨 톤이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핑크 립이나 바이올렛이 살짝 섞여도 되는 그런 컬러를 발라주시면 됩니다. 제가 오늘은 직접 발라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뭘 발라볼까요?
가장 강렬한 걸로.
강렬한 거부터 바르면 이제 나중에 영상 찍고 나서는 완전 입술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강렬한 거부터 이제 발라보도록 할게요. 마젠타? 보시기에도 마젠타 느낌이 들죠? DIOR ADDICT 768 보이시나요? 완전히 쨍한 마젠타 계열인데
예뻐요.
<laughs> 진짜 soulless. <laughs> 사실은 이 마젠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여름보다는 겨울 쿨 톤이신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. 제가 흑발을 했을 때 마젠타가 굉장히 잘 어울렸는데 그건 완전 겨울 쿨톤 스타일링을 했을 때이기 때문이고, 저같이 지금 완전 여름 라이트 스타일링을 했을 때에는 컬러가 약간 좀 뜰 수가 있죠. 그럴 때에는 아이 메이크업을 살짝 약하게 해주시고 립 쪽에 포인트 주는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좋아요.
이번엔 가장 부드러운 걸로 해볼까요?
극과 극으로 달리라 이 말씀이에요. 가장 연한 걸로 제가 요즘에 푹 빠져있는 립이에요. 짠! 딸기우유 립이라고 하죠. 이거는 MAC 924 컬러인데 완전 자연스러운 <laughs> 이거 어때요?
우아해 보여요.
우아해요? 내추럴하게 요즘같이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닐 때 이렇게 좀 브라이트한 컬러 바르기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라이트한 컬러 하나 구매하셔서 활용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 컬러 요즘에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컬러고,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거는 스머징의 효과예요.
저같이 이렇게 연한 컬러를 베이스로 바르고 그 위에 살짝 진한 컬러를 발라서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입술이 plumping되는, 조금 더 도톰해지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.
그래서 지금이 약간 좀 밋밋해 보이면 여기 안쪽에 살짝 진한 컬러로 맘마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조금 더 밋밋하지 않게 발라주시는 것도 꿀팁입니다. 이거는 제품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. 이거는 ROM&의 폴라라는 립이에요. 여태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그 톤은 이쪽에 라이트 톤에 좀 치중된 그런 컬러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조금 더 내려와 볼게요. 여기 뮤트톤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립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뮤트톤 분들은 살짝 톤 다운이 돼야 되죠. 이렇게 좀 탁해지고 살짝 좀 진해져도 돼요. 이게 라이트 톤이 발라주시면 좋은 컬러?
이제 뮤트톤 살짝 좀 탁해졌죠?
제가 뮤트톤은 아니지만 약간 차분한 그런 느낌?
네.
맞아요. 차분한 그런 느낌은 있겠지만 얼굴이 아까처럼 그렇게 밝아 보이진 않죠? 아무래도 조금 더 탁해 보이죠?
이렇게.
톤알못! 이런 라이트 컬러랑 같이 발라줘야 되거든요. 이 립은 GIORGIO ARMANI 512 컬러예요. 여름 뮤트톤이 바르기 좋은 살짝 톤 다운된 핑크 립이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더 탁한 컬러를 발라볼게요. 그래서 컬러로만 보시면 어떤가요? 많이 진해졌죠? 많이 탁하고 아까 저의 라이트한 모습은 없어졌지만 여름 뮤트 살짝 톤 다운된 컬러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추천을 드립니다. 이거는 GIORGIO ARMANI LIP MAGNET 510 컬러예요. 이 두 가지 컬러를 좀 활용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오늘은 여름 쿨톤이 활용할 수 있는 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잘 활용을 해주시고요. 다음에는 웜톤 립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건강 조심하시고 비 조심하시고 <laughs> 다음 주에 봬요. 감사합니다.